야야야야야야야.
얍?
뭐 먹을까?
뭐 있는데요?
보드카. 보드카에 보드카 처먹으면 뒤져요.
<laughs> 러시아인.
씨발.
러시아.
이독 제독도 아니고 씨발 보드카를 보드카로 처리하는 미친 새끼가 어딨어. <laughs>
<laughs> 러시아는 안주로 소주를 먹습니다.
어? 안주는 복숭아맛 보드카라고 진짜는 일반 보드카로 해야지 딱 놓고 씨발 뭐 안주 딱 마시고 씨발 일라파 딱 마시고 이지랄해?
야, 이씨, 이씨.
뭐 먹지? 아 씨발 뭔가 보드카 뭔가 달달한 걸 먹어야 된단 말이야?
달달한 거. 황도.
안돼 씨발 화채는 안 좋은 추억이 있어. 저번에 씨발 화채 들고 와 화채다 하고 씨발 배달시켜갖고 들고 들어오는데 씨발 자빠져갖고 팔 나갔다고. <laughs> 씨발 밑에 비닐봉다리 받고 우악 하면서 엎어져갖고 씨발 그대로 옷장에 팔 쫙 꺼갖고 씨발 그래도 화채는 지켜갖고 팔에서 피나면서 씨발 화채에다 보드카 처먹었다고 그때. 거의 중국 관우 마냥 술 처먹으면서 씨발에 진통제 역할 한다고 씨발 술 처먹으니까 진짜 안 아프긴 하더라.
나. 아니, 그래서
관우 그 새끼 술 먹은 이유가 있어 씨발. 그때는 마취가 없었잖아. 그러니까 직접 마취를 한 거지 술 처먹고. 진짜 뭔가 달달한 거 디저트.
이거 달달한 디저트라. 달달한 거라.
일단은 커피 먼저 시켜놓고 생각해야겠다.
어?
물음표 찍지 마라. 물음표 씨발 그대로 들어다가 대가리에 꽂아버릴 수가 있어. 내 커피, 내 느낌표?
느낌표.
<laughs>
<laughs>
나도 우람한 느낌표 하나 갖고 있는데.
어, 쉣.
<laughs>
어, 쉣. 형 옛날 얘기 꺼내도 돼요?
바닐라 라떼, 추러스 4조각, 애플잼 와플, 누텔라 와플, 오레오 초코 와플.
받는 거 존나 많이 시키셨네?
몰라. 아니 요즘 술안주 단계 존나 땡겨.
네. 그게 뭐냐면은 운동을 해야 된다는 증거라고 하더라고요. 단계 땡기고 많이 피곤하고 무기력해진다는 면은 이제 운동을 해야 한다.
네가 뭘 알아? <laughs>
<laughs>
네가 뭘 알아? 엄마는 외계인.
아, 씨발 패드립이라니.
아니야, 씨발 아이스크림 고르고 있어.
아니, 아니, 이어서 패드립이라니 세상에.
해패드립이라니, 난 아이스크림을 고르고 있었을 뿐.
저희 어머니는 아 씨발
외계인. 어, 아 미안하다 야. <laughs>
<laughs> 이 씨발
뭐 시키지? 아이스크림?
민트 초코 아까 시키고 하셨다니까 오늘 미친놈 진짜 씨.
니 엄마 외계인하고.
바로 위험만 나와버리네 진짜.